이번 시간에는 개념원리 공통수학 1 109페이지에 215번과 216번 문제 풀어볼게요. 자, 다음 방정식을 풀으라고 되어 있는데 이런 식으로 절대값이 되어 있는 유형의 문제죠. 이걸 간단히 인수분해만 해서 풀 것이 아니라 우리는 이때에 x값에 들어갈 만한 식이 0보다 크거나 같은지와 그리고 0보다 작은지 요거에 이렇게 두 가지 분류로 해서 식을 해를 얻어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절대값 안에 들어간 숫자가 양수일 경우에는 그냥 벗겨지지만 음수일 경우에는 마이너스가 곱해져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상황에 맞춰서 그거에 맞는 x값을 구해줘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제곱 0보다 크니까 절대값은 그냥 벗겨집니다. 이렇게. 그래서 얘를 인수분해하면 이렇게 되고, 자, x값은 뭐가 나오냐? 마이너스 2 또는 4가 나오죠. 자, 그럼 여기서 주의할 점, 우리는 지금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니까 x가 마이너스 2는 나오면 안 된다. 그죠? 그래서 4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x가 0보다 작을 때에 대해서 구해보겠습니다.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8은 0이다. 그럼 이거를 인수분해하게 되면요, x 플러스 4, 그 다음에 x 마이너스 2는 0이고 x가 2 또는 마이너스 4죠. 근데 우린 지금 x가 0보다 작을 때를 생각하기 때문에 x는 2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해를 x는 마이너스 4 또는 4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래서 그 범위에 맞춰서 문제를 풀어주면 되고, 자, 괄호 3번 푸는 방법이나 괄호 2번 푸는 방법 똑같으니까 괄호 3번을 한번 풀어볼게요. 자, 괄호 3번 같은 경우에도 이 안에 있는 거, 그러니까 절대값 안에 있는 게 0보다 큰지 작은지가 중요한 거예요. 간혹 많이 하는 실수 중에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와 x가 0보다 작을 때만 생각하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그건 문제의 핵심이 아닙니다. 뭐냐면 위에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 안에 x 하나밖에 없었지만 괄호 3번 같은 경우에는 절대값 안에 숫자가 x-2예요. 그래서 첫 번째 경우로 절대값 안에 있는 x-2가 0보다 작을 때, 아니, 크거나 같을 때부터 할게요. 크거나 같을 때, 그리고 두 번째 x-2가 0보다 작을 때, 이렇게 두 개로 상황이 나눠져야 돼요. 자, 그러면 첫 번째 상황에서 풀게 되면은 결국 이게 무슨 얘기냐? x가 2보다 크거나 같을 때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죠? 왜 마이너스 2 이렇게 이항시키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러면 자, 전개를 해봅시다. 여기 절대값 풀어봤자 어차피 x-2로 나오니까 바로 이항시킨다고 생각하고 계산하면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0 이렇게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얘는 지금 근의 공식으로밖에 답이 안 나오기 때문에 가운데가 짝수인 짝수 공식을 활용을 하면 자, x는 a분의 마이너스 b prime이니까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곱한 2 뿔마 루트 4 마이너스 ac 해서 안에는 뭐가 된다? 3. 즉 x값은 2 뿔마 루트 3이 된다. 자, 근데 이 안에서 우리는 x가 뭐보다 컸으면 좋겠다라고 했냐면 2보다 크면 좋겠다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2 마이너스 루트 3은 2보다 작은 숫자이기 때문에 여기서 해당하는 숫자는 2 플러스 루트 3만 해가 되는 것이죠. 그죠? 자, 그 다음 괄호, 아니, 동그라미 2번 상황으로 풀게 되면 x가 0보다 작은 상황, 즉 x-2가 0보다 작은 상황, 즉 얘는 x가 2보다 작은 상황입니다. 그럼 여기 절대값 안에 있는 이 x-2는 음수로 나오기 때문에 마이너스 x 플러스 2로 나와요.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x 플러스 2가 되고 왼쪽으로 다 이항시키면 x제곱 마이너스 2x 그 다음에 마이너스 3은 0. 얘 인수분해하면 x 마이너스 3, x 플러스 1은 0이 되고 x는 마이너스 1 또는 3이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우리는 x는 마이너스 1 또는 3이 나왔지만 해는 뭐만 사용할 수 있냐? 3은 사용하지 못하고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요구하는 해는 x값은 마이너스 1 또는 2 플러스 루트 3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216번 문제 풀어보면요. 방정식 이렇게 되어 있어요. 얘가 이거를 풀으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절대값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게 이 절대값이 있고 그리고 루트 안에 제곱의 형태가 숨겨져 있다라는 겁니다. 이럴 경우에 절대값도 이 안에 숫자가 0보다 큰 경우와 작은 경우, 그리고 이 안에 숫자가 0보다 큰 경우와 작은 경우로 나뉘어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건데, 지금 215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단순하게 이 절대값 하나만 보면 됐어요. 여기 안에 있는 숫자가 0보다 큰지 작은지. 근데 지금은 되게 아쉽게도 하나로만 우리가 풀리지가 않아요. x-2가 자, 그러니까 첫 번째 상황이 x-2가 0보다 큰 경우, 크거나 같은 경우랑, 그리고 두 번째 x-2가 0보다 작은 경우로 생각을 해가지고 풀게 되면요, 어떤 문제가 생기냐. 자, 보세요. 지금 이 루트 안에 있는 x제곱 같은 경우에도 그냥 나갈 때 x로 나가냐 마이너스 x로 나가냐 요 문제인데, 그걸 결정하는 경우가 0을 중심으로 우리가 생각을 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는 게 0보다 크냐 0보다 작냐, 즉 양수냐 음수냐 요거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자, 예를 들어서 괄호 1번 같은 경우에 x-2가 0보다 크다. 즉 x가 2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한다면 x는 무조건 뭐예요? 양수죠. 양수기 때문에 얘는 여기는 그냥 다른 말 할 거 없이 x-2, 여기도 다른 말 할 거 없이 그냥 x로 나오면 돼요. 양수니까. 자, 근데 괄호 2번 같은 얘 반괄호 2번과 같은 상호 같은 경우에는 얘는 x가 2보다 작은 거예요. 그러면 얘가 x는요 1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1이 될 수도 있고 뭐 어쨌든 양수가 될 수도 있고 음수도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얘는 큰 무리는 없습니다. 여기가 x가 2보다 작게 되면은 그냥 얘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로 나오면 되거든요. 근데 여기 루트 x제곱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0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x로 나오냐 x로 나오냐를 생각을 해야 되는데 x가 2보다 작다라는 말만 해버리면은 x가 1이라는 양수일 수도 있고요. x가 마이너스 1이라는 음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요 상황이 되게 애매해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되냐? 자, 지금까지는 경우를 둘로만 나눴었어요. 근데 이제는 경우를 세 개로 나눌 겁니다. 어떻게 나누냐? 자, 먼저는 x가 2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 그 다음 두 번째 x가 0보다는 크고 x가 2보다는 작은 경우, 그러니까 0보다 크거나 같거나 2보다는 작은 경우, 세 번째 x가 0보다 그냥 작은 경우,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죠? 그렇게 됐을 경우 여기에서 문제가 생기질 않아요. 아, 0에서 2까지의 숫자, 예를 들어 뭐 1이라고 생각을 하면 여기 뭘로 나가요? 그냥 양수잖아요. 0에서 2 사이에는 양수기 때문에 그냥 x로 나가면 돼요. 근데 여기서는 x가 0보다 작다 했기 때문에 마이너스 x로 나가면 됩니다. 그래서 이 세 개의 경우로 나눠줘야 된다라는 거 알겠죠? 자, 그러면 이제 슬슬 풀어보면 첫 번째 상황, x가 2보다 크거나 같은 경우에는 자, x-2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x로 식이 풀리게 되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은 0. 그래서 x는 x-1의 제곱은 0. 그래서 x는 뭐가 되냐? 중근이라 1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근데 얘는 지금 해가 될 수가 없는 게 x는 2보다 크거나 같은 범위에서 보기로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x는 1이면 지금 이 범위를 충족시키지 못하기 때문에 얘는 답이 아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x가 0과 2 사이에 어떤 숫자라고 생각하고 1이라고 생각을 합시다. 그냥. 그러면 여기가 뭐예요? 음수. 여기는 양수. 이렇게 되죠. 그래서 x 마이너스 절대값은 마이너스 x 플러스 2로 나오고 플러스 1, x제곱, 그 다음 얘는 여기 안에 있는 건 양수니까 x로 나옵니다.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3은 0. 그래서 x는 뭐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자, 근데 여기에서 지금 우리는 0과 2 사이의 숫자만 하기로 했으니까 마이너스 루트 3은 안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 루트 3만 예, 답으로 인정해 주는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케이스 x가 0보다 작은 경우, 그러면 여기도 음수, 여기도 음수. 그래서 마이너스 x 플러스 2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마이너스 x로 이렇게 나온다는 거. 그러면 정리하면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은 0. 그죠? 인수분해하게 되면은 x 플러스 3 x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되죠. 그래서 x 값은 마이너스 3과 1이 된다. 근데 지금 범위를 0보다 작은 범위라고 하기로 했기 때문에 x는 1이면은 안 되겠죠. 그래서 해는 x는 루트 3과 x는 마이너스 3이 해가 되는 것입니다. 됐죠?